오늘은요, 보고서에서 데이터 부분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있지 않습니까? 에이비씨 대학 성적 분포 적절성 지수 산출이죠. 에이비씨 대학은 있지 않습니까? 음, 어떻게 보면요, 성적 분포 로우 데이터에 의해서 데이터들을 그대로 수치 가지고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뭐 그냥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어, 여기 보시면요, 어, 여기서 필터를 그냥 걸어버립니다. 필터를 걸어버리고요. 여기서 학교명을요, 그냥 에이비씨 대학교만 나오게 하는 겁니다. 에이비씨 대학만 확인했어요. 어, 이거 그대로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적절성 지수 있죠? 여기서 컨트롤 C 해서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서 음, 컨트롤 V. 굳이 막 너무 어렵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현실적으로요. 최대한 최대한 쉬운 방법으로 하는 게 좋겠죠. 저도 항상 그렇게 합니다. 아, 만약에 있지 않습니까? 이 적절성 지수 산출을요, 어, 이 데이터들이, 이 원시 데이터가 매달 매달 업데이트가 되고요. 매달 매달 보고서를 만들어 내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요, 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 여러 번의 과정을 안 거치도록 제가 모듈 자체를 제작을 합니다. 여기서 이 원시 데이터만 업데이트하면은 자동으로 어, 성적 분포 여기도 업데이트가 되고 여기도 업데이트가 되고 여기도 자동으로 다 구해지는, 자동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그런 모듈 자체를 제가 분명히 만듭니다. 그렇지만 있지 않습니까? 어, 지금요, 지수 산출은요, 굳이 뭐 이렇게 자주 매달 하는 작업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또 그 모듈을 잡기에는 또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어, 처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요, 일단 오늘은 좀 쉬운 방법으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점점 점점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성적 인정 총학생수 여기서요, 음, 여기서 성적 인정 총학생수 여기서 컨트롤 C 하고요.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컨트롤 V 했습니다. 됐어요. 이제 A부터 뭐 F, D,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지금? 어, 지금요, 얘를요 그냥 병합을 풀어버리, 풀어버리고요. 병합을 풀게 되면은 이렇게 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순서를요. 자, 여기서 열을 찍고요. Shift 키를 누르고, Shift가 필수입니다. Shift 키를 누르고요. 자, 이렇게 뭐 선에 갖다 대면은 이동 커서가 나옵니다. 이동 커서, 사방에 화살표 이동 커서가 나왔을 때, 자, 눌러서 쭉 하면은 이렇게, 자, 보세요. D가 여기에 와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얘는요, 뭐 이렇게 다시 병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 때문에 있지 않습니까? 병합을 안 하고요, 이렇게 뭐 셀 서식에 가서 있지 않습니까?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병합이 아니라 있지 않습니까? 맞춤에서, 자, 여기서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했습니다. 확인했어요. 지금 여기 보세요. 글자가 가운데 와 있죠. 하지만 병합된 건 절대로 아닙니다. 얘를 찍으니까 보세요. A 이렇게 비투 셀에 적혀 있고요. 얘를 또 찍었어요. 씨투 셀.
없, 데이터가 분명히 없죠. 이렇게 다 또 보세요. 셀이 다 따로 떨어져 있죠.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방법은요, 열을요, 이렇게 순서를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표 편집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어요. 자, 그럼 다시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로우 데이터 가서요. 자, 이 부분을요, 일단 복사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제가 여기에 보시면요, 여기 보세요. A 마이너스는 지금 없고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 마이너스는 없기 때문에요. 제가 이 항목들을 다 생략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복사를 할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드래그, 계속 컨트롤 키 누르고 있습니다. 드래그, 드래그, 자, 드래그 했습니다. 컨트롤 C 했습니다. 자, 다시 이리로 와서 여기다가 컨트롤 V 했습니다. 자, 이렇게 F까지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평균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드래그를 하고요. 뭐 홈에서 있지 않습니까? 자동 합계 하면 되겠죠? 여기서 평균 하면은 이렇게 평균도 구해집니다. 자, 에이비씨 대학 우리 학교의 평균은요, 영 점 사공칠이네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 대학교 여기 보시면요, 여기 또 비교를 하기 위해서 우리 대학과 전국대학교 비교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 다시 컨트롤 V, 아, 죄송합니다. 컨트롤 Z 해서 되돌리기, 되돌리기 해서요. 자, 이 부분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놓고요. 자, 이 부분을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있지 않습니까? 어, sumif, sumifs 함수를 써서 있지 않습니까? 함수로 바로 가져오는 방식이 있고요. 자, 이렇게 피벗 테이블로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어, 피벗 테이블은요, 피벗 테이블은 약간 익숙해지기만 하면 굉장히 편리하고요. 업데이트가 바로 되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모듈 같은 거 제작을 할 때는 무조건 sumif, sumifs 함수를 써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어, 제가 피벗 테이블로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벗 테이블 먼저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 오셔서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필터를 꺼버리겠습니다. 헷갈리시니까. 자, 홈에서 있지 않습니까? 필터를, 어, 필터를 꺼버리고요. 데이터 가서 필터를 꺼버리고요. 자, 여기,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컨트롤 A를 하도록, 아, 여기서 컨트롤 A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있지 않습니까? 밑에 이상한 게 지금 있어요. 이거 있지 않습니까? 그 예전에 그 로우 데이터에서 가져올 때 있지 않습니까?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그 피벗 테이블로 가지고 올 때 생겨버린 것들입니다. 제가 실수를 한 겁니다. 이런 실수하면 안 되는 겁니다. 뭐 꼭 보여주려고 하기보다는 제가 일부러 안 지우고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저도 이런 실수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실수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라는 그런 말입니다.
피벗, 참고로요, 로우 데이터에는 이런 총합계 이런 것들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 어, 삭제를 다시 해주고요. 다시 컨트롤 A를 하고요. 삽입에 가서 피벗 테이블. 자, 됐습니다. 여기서 새 워크시트가 아니라 기존에 있는, 여기 보세요. 시트 투에 할 거죠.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기존 워크시트에다가 피벗 테이블 하겠다. 자, 위치 찍어주고요. 자, 이렇게 커서를 여기에 이렇게 위치에 커서, 커서, 커서가 깜빡거리게 해주고 시트 투를 클릭하면요, 시트 투가 이렇게 되죠. 자, 어디에다가 할 거냐? 음, 그냥 좀 이렇게 이쯤에다가 좀 이렇게 약간 좀 떨어져서요 하는 게 좋아요. 이쯤에다가 하겠다. 피벗 테이블. 자, 됐어요. 확인했습니다. 자꾸 이렇게 막 갈라지죠. 보기 방식을 원래 기본 보기 방식으로 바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자, 피벗 테이블에다가 먼저 기준 연도가 들어가야 됩니다. 기준 연도, 여기 기준 연도 들어갔죠? 일단 바로 있지 않습니까? 내림차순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천십칠이 위로 올라오도록요 바꿔주고요. 어, 전국이죠. 전국. 전국은요, 그냥 뭐 여기다가 여기다가 적절성 지수, 적절성 지수만 해주면 되겠죠? 적절성 지수만 해주면 됩니다. 이 전국에 있지 않습니까? 모든 대학들의 적절성 지수를 다 더한 것들입니다. 얘네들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값필드, 여기서 클릭해서요, 값필드 설정으로 평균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요, 피벗 테이블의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어, 아주 상세히 올려놓은 강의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혹시 참조하실 분들은 그 피벗 테이블 제 강의 영상을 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있지 않습니까? 굳이 꼭 참조 안 하고 그냥 따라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몇 번 따라 하면요, 굉장히 익숙해집니다. 아시겠죠? 그럼 나중에 있지 않습니까? 자꾸 제가 하는 거 보고 보고 하다 보면요, 익숙해지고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알게 되십니다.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 좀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확인을 했어요. 어, 평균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평균요. 얘는 전국입니다. 전국. 아무런 조건이 그냥 연도밖에 없기 때문에 얘를요, 이제 컨트롤 C 복사를 해서요. 자, 여기서는요, 피벗 테이블, 피벗 테이블이 그대로 복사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우클릭을 해서요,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으로 이렇게 확인을 붙여넣습니다. 나중에 자릿수는 세 자리로 맞추겠습니다. 다 같이요. 자, 다시 피벗 테이블 얘를 탁 찍어줍니다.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자, 여기 이천십 같은 경우에는요, 보고서 필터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필터라고 안 되어 있고요. 자, 얘는요, 어, 항목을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부분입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어, 학교명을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학교명 모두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에이비씨 대학교만 이렇게 체크를 하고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보세요. 에이비씨 대학교에 관한 것만 나오고요. 자, 만약에 있지 않습니까? 뭐 여기서 만약에 우리 경쟁대학이 뭐 가야대학교다 예를 들어서 확인했어요. 그러면 가야대학교에 대한 것만 나옵니다. 이렇게 항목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 우리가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게끔 학교명을 집어넣어놨죠. 학교명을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있지 않습니까? 얘를요 빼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역을 넣었습니다. 그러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지역을 선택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수도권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수도권에 관한 적절성 지수가 나온 겁니다. 그럼 컨트롤 C를 하고요. 여기서 우클릭해서요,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만 했습니다. 저, 다시 ESC 눌러주고, 음, 수도권에 관한 지수가 나온 겁니다, 지금요. 자, 그럼 이제 사립이죠. 자, 그럼 있지 않습니까? 얘를 또 빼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사립은 설립 구분이니까 설립 구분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요, 또 이렇게 선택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사립을 선택을 하겠다 했어요. 사립에 대한 적절성 지수가 나왔어요. 컨트롤 C, 어, 컨트롤 V를 했습니다. 어, 컨트롤 V 하지 말고요. 다시 되돌리고요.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만 해서 붙여 넣었습니다. 다시 자, ESC, 자, 깜빡거리는 거 빼주고 수도권 사립이죠. 두 개를 선택하는 겁니다. 맞죠? 수도권을 선택을 해주고 사립을 선택을 해주고 선택을 두 개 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어, 아까 그거 뭐였지? 설립 구분이 아니라 지역이었죠? 지역을 위로 이렇게 딱 넣어주는 겁니다. 지역을 여기다가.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모두를 갖다가 여기서 수도권으로 선택, 수도권이면서 사립인 거 나온 겁니다. 알겠습니까? sumif나 sumifs 함수를 쓰면요, 자꾸 시트를 좀 왔다 갔다 하거나 이름 정의를 하거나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 일련의 필요 없는 과정들을 간단하게 빨리 하고 싶을 때는 피벗 테이블로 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아시겠죠? 자, 컨트롤 C, 자, 여기서 우클릭을 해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만 확인을 했습니다. 자, 됐어요. 나왔습니다. 세 자릿수, 자릿수 통일. 홈에서 라운드 함수 그런 거 말고 있지 않습니까? 아, 아우, 죄, 죄송합니다. 회계가 아니죠. 여기서 자릿수 줄임이 있죠? 이렇게 뭐 셀 서식으로 해도 되고요. 이렇게 자릿수 줄임으로 해도 됩니다. 자, 이제 구했고요. 이제 피벗 테이블은 이제 다 활용을 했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지울 때는요, 지우기에서 모두 지우기로 지워야만 됩니다. 자, 여기서 됐습니다. 자, ESC 눌러주고요. 자, 이제 이 수치가 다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보기 방식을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 방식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아까 피벗 테이블 때문에 이렇게 막 열이 벌어졌어요. 자, 이 부분들 다시 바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쭉 다 같이 드래그를 해주고요. 아무데나 잡고 한 조금만 살짝 자, 살짝 움직였어요. 어, 다 들어왔어요. 너무 근데 이렇게 양쪽으로 좀 넓으니까 조금 더 벌려, 약간만 살짝 됐어요. 어, 됐어요. 지금 어, 됐다. 살짝 이렇게 좀 사이드도 좀 양 사이드 맞춰주고요. 자, 이런 것도 글자도 있지 않습니까? 딱 클릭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컨트롤 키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클릭해서요. 자, 좀 이렇게 글자 크기는 한 십이 포인트 조금 진하게 좀 이렇게 좀 해주고요. 자, 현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대학 관계자는 아니지만 이 수치만 봐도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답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대학은요, 이천십칠 년도는요, 영 점 사공구입니다. 이 적절성 지수는요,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참고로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학은 지금 보세요. 우리 대학은요, 사 점 육, 아니다, 영 점 사공육, 사공오, 사공구. 이천십칠 년은 제 가장 높죠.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전국 평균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국 평균은요, 딱 영 점 사입니다. 딱 전국 평균 영 점 사를 비교를 해서 있지 않습니까? 좋다 나쁘다라는 판별 기준이 생긴 거죠. 이 기준이, 기준이라는 게 생겼죠. 딱 기준으로 봤을 때 있지 않습니까? 우리 대학은 좋지 않습니까? 사공구이니까 맞죠? 좋죠. 자, 수도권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은요, 수도권의 평균은 영 점 삼구공입니다. 당연히 전국보다 수도권이 어, 안 좋네요. 그렇지만 우리 대학은 좋습니다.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사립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사립교 대학입니다. 어, 사립이요, 좋네요. 이게 지수가요. 좋다는 말은 전국 평균보다 사립이 좋다는 말은 반대로 국공립이나 그런 데가 조금 안 좋다는 말일 수도 있겠네요. 맞죠? 음. 음. 자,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수도권 사립을 보게 되면요, 이제 수도권 사립이 조금 더 보세요. 어, 좀 더 안 좋네요. 사립들 전체 하-, 평균보다 안 좋네요. 한마디로. 어, 근데 수도권 평균, 우리 대학도 수도권에 있다라면요, 우리 대학도 수도권 평균 얘보다요, 우리가 좀 더 많이 높죠. 한마디로 현황 분석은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제가 좀 미리 적어 놓은 거 복사를 좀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뭐 우리 대학의 성적 분포 적절성 지수는 전국 평균, 수도권, 사립 등 여러 비교 항목보다 뭐 상위에 있으며 뭐 우위에 있다라고 해도 되겠고요. 뭐 이천십칠 년도에는 가장 좋은 성적 분포 적절성 지수를 기록하였다. 제가 거짓말한 거 아니죠. 이 수치 보고 그대로 얘기를 한 거죠. 이는 성적 분포가 적절히 이루어지고 있음을 의미한다. 맞죠? 다른 뭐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다른 대학들과. 자, 앞으로 평균보다 약간 앞서 나갈 수 있는 적절성 지수를 유지하는 것이 관건으로 파악된다. 이거 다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적은 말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 말들을 믿으라는 말이 아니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 수치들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맞죠? 일단 끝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성적 분포 적절성 지수 산출 및 비교 분석의 어, 모든 보고서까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